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누구나 볼 수 있는 유쾌한 수학의 김민우입니다. 얘들아, 오늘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다. 여기는 2차 방정식 활용 네 문제 중 하나는 숫자 바꿔서 무조건 나오니까 가성비 좋은 이 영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용은 어려우니까 어쨌든 학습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원테이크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우리가 2차 방정식 활용 문제를 풀 때는 문제의 내용을 잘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걸 잘 x로 둬야겠죠? 자, 그래서 일단 문제에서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래요. 그럼 이 녀석을 x라고 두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문제 상황을 보면, 오케이, 크고 작은 두 개의 정사각형이 있어요. 감사하게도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죠? 오케이. 그럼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468이래. 얘를 이따 좀 써먹어야겠다. 두 정사각형의 넓이 합은 468제곱미터. 그리고 자, 볼게요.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보다 6m만큼 길다 이거죠. 얘를 통해서 우리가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X 더하기 6이요. 그렇죠? 그러면 이 두 지금 이제 두 정사각형의 변의 길이를 우리가 나타냈잖아요. 표현을 했잖아요. 얘를 통해서 이제 넓이를 표현해 보는 거죠. 그래서 두 정사각형 넓이의 합은 468이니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6의 제곱이 468인 거죠. 단위를 생략할게요. 왜냐면 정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가 x 곱하기 x랑 x 더하기 6 곱하기 x 더하기 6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x제곱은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 x 더하기 6의 제곱은 큰 정사각형의 넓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제곱은 그대로 x제곱을 써주고 요 x 더하기 6의 제곱을 전개해주면 x제곱 더하기 6x의 2배인 12x 더하기 6의 제곱인 36 이렇게 되겠죠? 요걸 아직도 못하면 진짜 빨리 연습해야 돼요. 이거는 이번 시험을 떠나서 고1 수학에도 무조건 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x 더하기 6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36 요거 는 468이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2x제곱이고 그대로 12x도 써주고, 여러분들 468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30, 자, 마이너스 468이 되죠? 그래, 영상이니까 한 번 더 쓰자. 그래, 천천히 쓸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36 빼기 468 해줘야겠죠? 그러면 468에서 36을 빼고 그냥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2, 3, 4, 432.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2x제곱 더하기 12x 빼기 432는 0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지금 1단계입니다. 1단계. 지금 주어진 상황을 보면서 이제 어떤 녀석을 x로 나타내고 그 또 다른 대상을 x와 관련된 x 더하기 6으로 나타냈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인 넓이를 이용해서 식을 세웠고, 그게 여기 있고, 그것을 쭉 풀어서 2차 방정식의 형태로 만드는 것. 여기까지가 하나의 큰 호흡이라고 할 수 있고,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저 2차 방정식을 풀어야지. 얘를 풀어야겠죠. 얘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2x제곱 더하기 12x 빼기 432는 0. 얘를 푼다는 얘기는 x는 얼마 또는 x는 얼마, 이걸 구한다는 거거든요. 얘는 얼마니? 이걸 구하는 건데, 구하는 방법엔 두 가지가 있어요. 인수분해 하거나 2a분의 근의 공식 쓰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그 전에 일단 2차 방정식이 숫자 계수를 볼게요. x제곱의 계수, x항의 계수, 상수항을 보면 다 짝수죠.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해주고 시작합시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2를 나눠줄게요. x제곱 더하기 6x 빼기 216은 0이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하지만 이제 근의 공식을 먼저 쓰는 건 물론 너무 좋아요. 기특합니다. 근데 이제 근의 공식을 먼저 쓰는 것도 좋지만 인수분해를 일단 먼저 적당히 좀 해보고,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여러분들의 이상형은 좀 그렇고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이상적인 이 3학년 학생은 인수분해를 먼저 빨리빨리 마스터할 수 있고 근의 공식은 그 다음에 좀 뭔가 이런 느낌? 그래서 인수분해를 먼저 좀 몇 번 시도해 보길 추천을 드릴게요. 물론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만, 안 되면 좀 빠르게 근의 공식으로 바꾸는 좀 그런 느낌? 그러면 일단 볼게요. 자, 요거 인수분해하는 방법 이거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거 인수분해 해볼게요. 인수분해. 곱해서 마이너스 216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걸 좀 빨리 푸는 방법은 대충 나눠보세요. 대충. 뭐 선생님은 4 곱하기 54로 나눠볼게요. 그럼 216이잖아요. 일단 부호를 떠나서. 그리고 xx를 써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우리 대각선끼리 곱해서 지금 54x와 4x잖아요. 얘를 적당히 더하고 빼서 우리는 6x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가능하지 않죠? 54와 4는 빼봤자 50이잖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얘를 적당히 잘 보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숫자를 수정해야 되는데 4를 좀 더 키우고 54를 좀 더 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적당히 뭐 아무거나 곱해보죠. 뭐 3을 곱해볼까?
3을 곱해볼게요. 그럼 위에 3을 곱하면 12가 되고 밑에 건 3을 나누면 18이 되거든요. 얘네를 보면 어? 6칸 차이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갖고 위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잖아요. 오케이, 확인해보면 18x와 마이너스 12x잖아요. 둘을 더해주면 6x 나오죠? 오케이, 가능하다 이거죠. 그렇다면 얘를 인수분해한 건 x 가로로 써줘야겠죠? X 빼기 12와 x 더하기 18. 요렇게 된다는 얘기죠. 는 0. 그죠? 그래서 오케이, 근을 풀어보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x는 12 또는 x는 마이너스 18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x가 길이였죠. 길이. 길이는 음수가 나올 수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12가 되겠죠. 그래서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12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자, 2번. 공원의 원형 화단 주위로 폭이 1m인 지암로를 만들었더니, 자, 오케이, 보겠습니다. 지금 원형 화단이 있어요. 그죠? 여기가 원형 화단이에요. 원형 화단이 있고 지금 여기가 지암로인 겁니다. 지암로. 여기 지암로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지암로의 폭이 1m래요. 일단 확인. 그래서 자, 문제의 조건을 보면 화단의 넓이와 지암로의 넓이가 같아졌대요. 지금 이 안쪽이 화단이고 이 바깥쪽이 지암로란 말이죠. 둘의 넓이가 같대요. 그러면 이걸 식을 어떻게 세우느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걸 보겠습니다. 화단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니까 화단의 반지름이면 여기거든요. 여기. 그죠? 여기죠? 그래서 여기를 x라고, 이거 잘 안 보인다. 저 꽃 때문에 여기를 x라고 둬보겠습니다. 이 길이를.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세워보면 화단의 넓이와 지암로의 넓이가 같아졌대요. 그럼 1번 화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원의 넓이 공식을 쓰면 구할 수 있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파이 r제곱. 근데 여기서 반지름이 x니까 r 대신에 x를 그냥 써주면 끝이죠? 뭐 단위는 미터인데 지금 단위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곱미터인데, 아, 그래 쓰자. 자, 2번. 자, 지암로의 넓이를 구하는 게 포인트인데, 지암로의 넓이. 지금 지암로라 함은 지금 동그라미 두 개가 있는데 이 바깥쪽 부분의 넓이란 말이죠. 마치 짱구의 눈 같죠, 그죠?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이 부분의 넓이는 자, 커다란 원에서 작은 원을 빼주면 되겠죠, 그죠? 그냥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보면, 자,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을 봐야겠죠.
큰 원의 반지름은 x에다가 얼마를 더해라? 네, 1을 더해라 이거죠. 지금 큰 원의 반지름은 x 더하기 1이고요. 작은 원은 지금 반지름이 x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큰 원은 파이 반지름 제곱, 작은 원은 파이 x 제곱이 되겠죠. 됐을까요? 그러면 둘의 넓이가 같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는데, 그 전에 얘는 오케이, 그래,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바로 식을 세우면 화단의 넓이와 지압로의 넓이가 같다 이렇게 되겠죠. 요게 식을 세운 거죠. 그럼 요 식을 이제 좀 풀어서 2차 방정식 형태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모두 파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나눠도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전개를 한번 해보면, 자, x제곱은 그대로, 근데 이 x 더하기 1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죠? 빼기 x제곱입니다. 그럼 좌변, 우변은 먼저 x제곱 날려주면, 자, x제곱은 2x 더하기 1이고 2x 건너가면 마이너스 2x, 1 건너가면 마이너스 1. 그래서 x제곱 빼기 2x 빼기 1은 0이에요. 자, 아까는 선생님이 인수분해로 먼저 근을 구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이거는 좀 약간 숫자가 적어요. 작아요. 그래서 사실 마이너스 2x면 인수분해 이거 1 안 될 것 같다는 견적이 좀 빨리 나오는 학생도 있을 겁니다. 근데 숫자가 다 작으니까 얘는 한번 근의 공식으로 해볼게요. 근의 공식으로 해봅시다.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서 a는 1, b는 마이너스 2, c는 마이너스 1인 거죠. 그죠? 오케이. 그럼 근의 공식 단다단다단다단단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4 마이너스 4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2분의 2 뿔마 루트 8이니까 얘를 2 루트 2로 바꿀 수 있겠고, 자, 2를 다 나눠주면 1, 1 이렇게 되죠? 그럼 1 뿔마 루트 2예요. 그죠? 위에다 잠깐 써보면 지금 x는 1 더하기 루트 2 아니면 또는 x는 1 빼기 루트 2거든요. 근데 아까 1번과 마찬가지로 길이기 때문에 얘만 가능합니다. 오른쪽 거는 음수가 돼요. 1보다 루트 2가 더 커요. 1 빼기 1.4 뭐씩이기 때문에 이것은 안 된다. 그래서 답은 1 더하기 루트 2가 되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네. 그 다음에 3번 사다리꼴이네요. 사다리꼴. 자, 어떤 사다리꼴이 있는데 아랫변의 길이는 높이의 2배다. 오케이, 일단 확인. 그 다음 높이는 윗변의 길이보다 1cm 길다. 확인. 그리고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51제곱센티미터 확인. 근데 뭐를 구해라? 높이를 구하면. 높이를 구하는 거니까 높이를 뭐로 둬보자? X로 둬보자. 그러면 자, 순서대로 들어갈게요. 아랫변의 길이는 높이의 2배래요. 아랫변의 길이는 높이의 2배래요. 2x. 그다음에 여기가 의외로 난감한 포인트였는데 높이는, 그러니까 높이가 길다. 1cm 길죠? 높이가 1cm 길어요. 누구보다? 윗변의 길이보다. X가 윗변의 길이보다 1 긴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윗변의 길이는 x보다 1 짧은 거죠. 그래서 여기를 x 빼기 1이라고 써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x 더하기 1이라고 쓰는 학생이 너무 많더라. 그러면 안 돼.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넓이가 51이죠. 사다리꼴 넓이 공식은 이제 제발 외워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자, 모르면 제 말을 들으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발 외워달라고 하지만 언제나 모르면 알려드리는 친절한 김민우. 자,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한 번 더 써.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되겠죠? 그게 지금 51이래요. 그럼 써보면 2분의 자, 윗변 더하기 아랫변 지금 x 빼기 1 더하기 2x 곱하기 높이, 이것이 51이다 이거죠. 그럼 이 부분을 자 먼저 좀 정리를 해볼게요. 2분의 자 괄호 안에 계산하면 3x 빼기 1 근데 곱하기 x죠? 는 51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 여기서 지금 2분의가 좀 거슬리니까 양변에 2도 한 번에 곱해서 2 약분하고, 그래서 2를 없애고 오른쪽 우변을 2를 곱해서 102로 바꿔도 괜찮을까요? 안 된다고 해도 바꿨어요 이미. 낙장 불입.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x를 3x와 마이너스 1에 분배하면 되겠죠. 분배 곱하기니까. 그러면 3x제곱 빼기 x가 되죠. 그리고 102를 좌변으로 넘기면 빼기 102, 부호가 뒤집어졌어요. 는 0 이렇게 되겠죠. 이제 얘를 풀어볼게요. 얘도 뭐 근의 공식을 써도 좋지만 한번 인수분해로 먼저 해보자 이거죠. 자, 인수분해 도전해보면 무조건 3x제곱 쪽은 곱해서 3x제곱 되는 건 뭐 3x랑 x겠지 뭐. 빼박. 근데 102는 좀 숫자가 좀 크잖아요. 자, 이럴 때 한 번에 맞추는 게 아니라 대충 51이랑 일단 2로 나눠보는 거야.
자, 대각선끼리 곱해보세요. 6x랑 51x죠? 차이가 마이너스 1, 한 칸 나야 되잖아, 한 칸. 근데 너무 멀었죠, 얘네는. 오케이. 누구를 버프 해줘야겠어? 어떤 숫자를 키워야겠니? 51을 키워야 돼? 2를 키워야 돼? 차이가 줄어들려면 6이 커져야 되니까 2가 커져야겠지? 그래, 얘들아. 2를 키우는 쪽으로 가야 돼. 그럼 3을 줄까? 3? 3을 곱해볼게. 51이 3 곱하기 17이니까 3 곱하기 17이니까 3을 주면 17로 바뀌고 여기는 6이 되겠지. 자, 그러고 확인을 해보면 3, 6에 18, x, 17x. 한 칸 나요? 안 나요? 나죠? 요렇게 돼야 되잖아. 요렇게 돼야 되잖아. 그죠? 인수분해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3x 더하기 17, x 빼기 6 둘을 곱했더니 0이다 이거죠? 그럼 x는 자, 첫 번째 거 3x 더하기 17이 0이니까 아, 요거 자, 오케이, 확인. 3x 더하기 17은 0. 중1 1차 방정식 17을 먼저 우변으로 이항하면 3x는 그대로 남고 17은 마이너스 17. 그 우리가 궁금한 건 1x잖아요. 1x. 그럼 양변에 3을 나눠서 3분의 마이너스 17. 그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17 또는 x는 6이 되겠죠. 그죠? 근데 얘는 구하는 게 또 길이잖아요. 길이. 높이니까 누가 안 되겠어? 3분의 17 마이너스 붙은 마이너스 3분의 17 안 되겠고 답은 6이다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괜찮을까요? 네. 자, 마지막 4번. 자, 얘는 볼게요. 얘도 뭐 결과적으로는 어렵지 않았어요. 일단 구하고자 하는 게 BC의 길이에요. 선분 BC. 아랫변이죠. 얘를 X로 둬보고 자, 문제를 차근차근. 윗변이 3이에요. 그죠? 그래서 윗변을 줬고 뭐 각 B가 45도래요. C랑 D가 90도래요. 오케이. C랑 D가 90도. 그럼 자연스럽게 선분 CD가 높이가 되겠다. 일단 그지? 오케이. 얘가 높이. 자, 그러고 문제를 보면 사다리꼴의 넓이가 36이래요. 그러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36이죠? 양변에 2를 곱해볼게요. 2를 곱하면 72. 이렇게까지는 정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아니 x를 구해야 되는데 높이를 모르네. 여기서 이제 한 단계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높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약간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 지금 높이가 이렇게 CD가 있는데 잘 보세요. A에도 똑같이 수선을 내려보죠.
그러면 여기 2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선분 EC의 길이가 얼마게요? 3이에요. 왜냐면 오른쪽에 네모 보이죠? 네모? 얘 직사각형이니까 뭔가 본능적으로 3일 것 같죠? 아래쪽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보세요. 왼쪽에 삼각형 보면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왜냐면 위에 각 A, 그러니까 BAE 이쪽이 45도거든요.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은 180도니까 90도, 45도, 45도. 그죠? 그러면 지금 선분 BE를 뭐라고 둘 수가 있을까요? X를 이용해서 네, X 빼기 3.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선분 AE의 길이도 얼마가 되겠어요? DC의 길이도 얼마가 되겠어요? 네, X 빼기 3이죠. 높이는 X 빼기 3이겠죠. 그죠? 높이는 X 빼기 3이겠죠. 그럼 3 더하기 X 곱하기 X 빼기 3이 70이다. 자, 그냥 화살표 4번 쏴서 전개해도 되고, 그렇게 해볼까 한번? 자, 전개해보면 3 곱하기 x 3x, 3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x 곱하기 x x제곱, x 곱하기 마3 마3x. 요것이 70이잖아요. 그럼 좌변을 정리해주면 일단 x제곱이 있으니까 2차 방정식 형태 x제곱을 먼저 써주고 3x 마이너스 3x 없어지고 마이너스 9는 72 이렇게 되죠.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그냥 마이너스 9를 오른쪽으로 넘겨볼까요? 그럼 x제곱은 81이죠. 제곱해서 81 되는 거 x는 플러스 마이너스 9가 되겠다. 그죠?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어보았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x는 길이다. 그치? X는 길이. 그래서 x는 9만 가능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